안녕하세요. 피에이치디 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레이어 sprite에 애니메이션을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sprite atlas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Sprite라는 것은 어, 게임 화면에 표시되는 그림 하나하나를 가리킵니다. 지난 시간에는 여러 가지 sprite를 추가를 해서 그것을 하나, 하나하나씩 어, 화면에 표시를 했었는데요. 이 sprite atlas라는 것은 여러 가지 sprite를 그림 파일 한 장으로 모아서 쓰도록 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은 왼쪽에 나누어진 세 장의 sprite가 있습니다만은 오른쪽을 보시면은 그런 여러 가지의 sprite를 모아서 한 장의 그림 파일로 만든 것입니다. Sprite atlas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게임에서 sprite가 필요할 때 하나하나 불러들이는 것이 아닌 sprite atlas 한 장을 불러낸 뒤 그 sprite atlas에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을 불러들여 라는 어, 지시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림 파일을 불러들이는 횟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게임 안에서 디스크 사용량이나 어, 디스크에 액세스하는 어, 수, 어, 액세스하는 횟수 그리고 메모리를 사용하는 양도 최적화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그림 파일을 하나하나 사용하는 것이 아닌 게임에서는 atlas를 만들어서 그 atlas에 접속하는 식으로 게임을 만들게 됩니다. 엑스코드에서는 어, sprite atlas라는 점 sprite atlas죠. 점 sprite atlas라는 이름이 붙은 어, 폴더면은 그것을 sprite atlas용 디렉토리로 인식을 하게 되고요. 그 sprite atlas 폴더에 이미지가 들어있다면 컴파일을 하는 시기에 그 폴더 안에 들어있는 음, 이미지를 한 장으로 모아서 sprite atlas를 자동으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직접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보시면은 코드를 좀 수정을 했어요. 음, 지난 시간에 만든 코드에서 이렇게 그냥 위치만, 그러니까 어, bird와 파이프가 어, 겹치지 않도록 위치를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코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초기화 함수 안에 모든 코드를 다 쓰는 것은 그리 가독성 면에서 좋지 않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을 다 함수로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bird의 경우 bird를 만드는 create bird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환경들을 만드는 create environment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create bird는 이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환경에 대해서는 create environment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ipe down이랑 pipe up인데요. Pipe down은 어, 아래에 있는 파이프를 pipe down이라고 이름을 바꾸기로 했고요. 위에 있는 파이프를 pipe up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did move에서는 이 함수들을 호출을 해주시면 되죠. Create bird, create environment 이렇게 하시면은 똑같은 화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asset 디렉토리에 보시면은 그림 파일이 하나하나 결, 개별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여기 이, 이것들을 이제 sprite atlas 폴더로 묶을 겁니다. 여기서 new sprite atlas를 만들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sprite라는 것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도록 하겠습니다. Sprite에서 bird, bird용 sprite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또 하나는 환경용 sprite를 만들어 줍니다. 이것들은 음, environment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bird에는 bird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sprite atlas가 지정이 된 거고요. 컴파일 타임에 이것들을 모은 sprite atlas가 각각 두 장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한 sprite를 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이미 제가 준비하고 있는 sprite를 여기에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bird 일, 이, 삼, 사가 추가됐죠? 네, 이 bird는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bird를 보시면은 이 날개가 순서대로 이렇게 바뀌는 것이 보시, 보이시죠? 그 이 날개, 날갯짓을 순서대로 재생을 하게 되면 마치 이 새가 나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어, sprite atlas를 만들어서 그 sprite atlas에서 텍스처를 하나씩 읽어오게 됩니다. 그 텍스처를 읽어와서 텍스처를 순서대로 음, 기록한 텍스처 배열을 만들고요. 그 텍스처 배열을 skaction이라는 음, 명령어로 그 텍스처를 순서대로 재생하게 됩니다. 그 순서대로 재생하는 거를 무한히 반복하게 되면 어, 새가 마치 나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그러면 이 sprite atlas에 대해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 Let 이렇게 하면 어, 이 asset 디렉토리에 있는 bird.sprite atlas 디렉토리 안에 있는 어, 파일들을 bird texture라는 이름의 에, 객체로서 어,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bird texture를 이용해서 음, 텍스처 배열을 만들 건데요. Animation array array로 에스케이 텍스처의 배열을 빈 배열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음, bird texture bird texture 안에 있는 텍스처들에 대해서 for문으로 하나씩 읽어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읽어드린 음, 텍스처들을 any array에 추가를 하게 됩니다. 에스케이 texture bird 일이삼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bird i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배열 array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줍니다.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명령어는 이 animate with라는 명령어인데요. 이, 이곳에다가 texture array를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프레임당 재생 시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했는데 저는 영 점 일 초로 하겠습니다. 그 후 이 bird에다 bird에다 run 명령어로 에스케이 액션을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SK action repeat forever flying animation 이렇게 하면 어, 여기서 bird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 bird의 sprite atlas에서 어, texture array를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그 애니메이션을 에스케이 액션으로 무한히 실행시킵니다. 그럼 실행을 시켜볼게요. 음, 크기가 좀 커졌네요. 음, 아까 bird를 삭제를 하고 bird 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bird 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bird가 이렇게 날고 있는 것이 보이시죠? 이 애니메이션이 계속 영 점 일 초 단위로 어, 프레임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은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음, 여기서 이 애니메이션을 주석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씬 에디터를 사용하면 어, 이 애니메이션을 좀 더 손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음, 여기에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생성되는 어, 게임의 기초 프로젝트 중에 액션 점 엑스케이에스라는 어, 파일이 있습니다. 이 액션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뭐 scale, scale to 이런 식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파일이 어, 애니메이션 에스케이 액션을 이용한 애니메이션을 지정하는 그런 파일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우고 다시 한번 새로 만들어 볼게요. 이 씬 에디터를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요. 음, new group이 아니고 이 파일의 종류는 spritekit action이라는 파일입니다. 이 액션을 만들어 주시고요. Action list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action list라는 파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는 나르는 그 애니메이션을 추가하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create new action을 하셔서요. flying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flying이 생겼고요. 이 flying을 animate with textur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animate with texture는 어떤 텍스처를 반복할 것인가 하는 내용이 여기 나와 있고요. 이 텍스처에다가 아까 추가했던 이 bird 일, 이, 삼, 사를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show media library를 하셔서 이 일, 이, 삼, 사를 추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추가가 되고요. Duration은 네 장, 네 장에 대해서 영 점 일 초씩이므로 영 점 사 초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무한히 반복할 거기 때문에 루프를 무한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된 거고요. 이렇게 만든 SKS, SKS 파일의 액션을 어, 코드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경우 음, let flying by S K S 파일은 S K 액션으로 불러오고요. 이름은 flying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flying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럼 bird에 대해서 flying by 에스케이에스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위에서와 다르게 어, SKS 파일 자체에서 이미 어, 무한 반복을 시켜줬기 때문에 repeat forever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 SK 액션을 unwrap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죠. 음, 이 flying by 에스케이에스는 어, 파일에서 불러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optional 형태로 반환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optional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느낌표를 사용해서 optional을 벗겨주라는 추천을 하는데요. 엑스코드에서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guard let을 쓰겠습니다.
Guard less 쓰면 음, 이 flying을 flying이라는 SK 액션을 불러왔을 때 만약에 불러올 수 없게 되면 return을 반환을 하고요. 불러올 수 있을 경우에는 이 flying을 optional이 아닌 형태로 어, 반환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식으로 어, optional이 아닌 형태의 flying by 에스케이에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음, 여기서 이제 문제가 없어지게 되죠. 자, 그러면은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실행이 잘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은 코드로 직접 어, 애니메이션을 지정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액션 파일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액션을 좀 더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음, SKS 파일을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어, 플레이어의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어, 무, 무대를 무한히 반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